이런 거 밑반찬 해서 한 통 있으면 아유, 반찬 뭐 딴 거 큰 거 필요 없잖아요. 그죠? 맛있겠죠? 자, 어서 오세요. 제가 이거 돈 안 들이고 왜 냉장고 파먹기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명절 지나고 나서 한 두 주 정도는 있는 걸로 먹게 되긴 하더라고요. 오늘은요, 명절 때 사는 도라지가 또 남아 있는 거예요. 도라지 살 때는 왜 이렇게 자꾸 많이 사고 먹을 땐 다 못 먹어가지고 또 이렇게 남게 되잖아요. 좀 개운한 게 좋아서 또 새콤한 게 좋아서 이쯤 되면 도라지 조금 또 사, 뭐 남은 거 아니라도 사다가 도라지 초무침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사실은 누구나 다 일반적으로 잘 아시는 도라지 초무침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꼭 배울 맞추기가. 오늘은 그것만 알려드릴게요. 도라지 있잖아요. 전 통도라지를 꼭 사요. 껍질까지 벗기진 않지만 통도라지를 사서, 도라지가 사실은 잘만 먹으면 뭐 홍삼보다도 사포닌이 더 많기도 하다잖아요. 진짜인지 뭐 안 재봐서 모르겠지만. 그래서 도라지나 더덕이나 이렇게 사포닌 많은 걸 지금쯤은 먹어야 될 계절인 거예요. 도라지를 샀는데요. 전 사서 다 이렇게 면도칼로 자르면 제일 좋아요. 시장에 보니까 할머니들이 앉아서 면도칼로 이렇게 자르길래 저도 면도칼 어렵게 구해서 이렇게 잘라봤더니 잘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잘라 놓으신 다음에 이거를요, 소금물에 바락바락 주물러 씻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 몸에 좋다는 사포닌이 완전히 쓴맛이 돌아가지고 먹기가 어렵잖아요. 저는 일 년에 한 반 정도는 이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은 도라지 무침 꼭 들어가요. 도라지를 볶거나 도라지를 무치거나 이렇게 하는 게 꼭 들어가죠. 그래서 육개장 같은 데도 도라지를 넣기도 해요. 기회만 주어지면 도라지는 먹는 게 훨씬 좋죠. 지금은 도라지 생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오이는 지청 오이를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씨가 잘라보고 씨가 이렇게 있으면 씨는 조금 도려내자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자, 저는 이걸 요거를요, 이렇게 놓은 거를요, 사선으로 이렇게 썰죠. 뭐. 사실 도라지 반찬 같은 건 큰 맘 먹지 않아도 우리가 보통 때 늘 해먹는 거라서 어렵진 않죠. 자, 이렇게 도라지예요. 요걸 바락바락바락 씻어서 여러 번 소금물에다가 이렇게 주물러서 해놨잖아요. 요거는 제가 지금 한 오백 그램 정도, 한 근 조금 더 되는 도라지예요. 이게 공식이 있어요. 얼마를 넣든지 간에 고춧가루가 두 개예요. 고춧가루. 고추장 쓰지 마시고 고춧가루가 두 개예요. 자, 자, 두 개면 식초 일. 요것만 맨날 외우세요. 식초 일.
자, 사과식초예요. 식초 일, 설탕 일. 그러니까 식초하고 설탕 동량, 고춧가루는 두 배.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그러니까 고춧가루 두 개, 식초, 설탕 동량. 자, 이렇게 싸지고 오이는 안 넣었어요. 저렇게 해서 바락바락바락 주물러서, 자, 식초가 들어가니까 물기가 있잖아요. 도라지에다가 이렇게 그 색을 입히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맛 한번 보세요. 맞아요. 소금 안 넣었잖아요. 음, 소금 넣어야죠. 참 희한하게 이 단맛 짠맛은 어쩜 이렇게 좋은 궁합인지, 소금이 조금 더 들어가면 설탕이 좀 덜 들어가도 다, 단맛이 훨씬 확 올라오잖아요. 응? 자, 고춧가루가 이렇게 이쁘게 색이 났어요. 여기다가 이제 오이 넣고요. 근데 오이, 오이 넣고는 살랑살랑살랑. 그런 다음에 마늘 넣죠. 마늘 조금만, 많이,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마늘이 안 들어가도 맛이 없지만 또 너무 많이 들어가면 마늘 향이 강해서 썩 맛이 없더라고요. 자, 이렇게 했죠? 여기다가 깨를 넣는데 이걸 금방 먹을 것 같으면 물엿 안 넣으셔도 돼요. 조금 뒀다가 그냥 두고 먹을 때야 그럼 물엿을 살짝 넣어주시는 게 훨씬 더 오래 보관할 수 있고, 여기서 나물에서 물도 덜 나오죠. 그러니까 금방 우리, 저희처럼 이렇게 무쳐서 금방 딱 먹을 것 같으면 하지 마세요. 자, 자, 다 됐어요. 이렇게 하면 됐죠 뭐. 사실은 김밥 같은 거 싸, 쌀 때도 요 도라지 무침 한 줄 이렇게 넣어도 너무 맛있어요. 그때는 오이 빼고 도라지만 넣어서 김밥 싸면 아주 맛있죠. 음. 이런 거 밑반찬 해서 한 통 있으면 아유, 반찬 뭐 딴 거 큰 거 필요 없잖아요. 그죠? 내가 요리 선생 맞다니까요. 어떻게 이렇게 간을 잘 맞춰요? 기가 막히네. 음. 마지막에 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고춧가루 두 개, 설탕 하나, 식초 하나, 소금 약간. 요 비율만 기억하시면 늘 새콤하고 아주 달콤한 하지만 쌉싸름한 맛까지 있는 이 계절의 보약이죠. 도라지 초무침 완성입니다.